드디어 저의 스무스스타가 도착을 했습니다.
스무스스타 도착했네요.
네, 도착했네요.
네.
제가 요즘 서핑에 빠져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항상 파도를 타러 갈 수 없으니까 지상에서 훈련을 할 수 있는 서프 스케이트보드. 이게 바로 스무스타입니다. 서프 스케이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분께서 이게 가장 좋다고 해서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 소개 안 해주나요?
아, 맞아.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아, 그래요?
자, 그럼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번에 고흥 서핑편 불덕현으로 나온 바 있는 조덕현이라고 합니다.
빠이요. 왜 스무스스타가 제일 좋아요?
제가 타고 싶어서요. <laughs> 아니, 제가 타고 싶어서도 맞는데
네. 가장 핫한 브랜드고 국내에서 구하기도 정말 어렵대요. 어떻게 구했냐면 그 포인트 브레이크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네이버 스토어팜 들어가시면 다 아마 품절이라고 뜨실 거예요. 근데 거기 전화번호로 문자를 드렸어요. 사고 싶은데 어떻게 되냐? 근데 이제 가격은 얼마였죠?
진아 씨가 사지 않았어요? 40만 원 정도?
47만 원이에요.
47만 원이에요? 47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싼 걸 저한테 사라고 하셨네요.
그만큼 좋다는 뜻이죠.
아, 제가 사고 본인이 뺏어 쓰려고.
네. <laughs>
쓰레기죠. 그죠? 아, 옆에도 뜯어야죠. 아, 힘으로 무식하게 뜯지 말고요.
어디요? 왜요? 박스 이거 가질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니, 옆에도 예쁘게 좀 뜯으라고요. 아니, 바보야.
아, 옆에요?
이렇게 옆으로 뜯으라고. 스무스스타 조안 디파이 32.5인치 프로 모델이고요. 조안 디파이라는 여성 서퍼가 여성 서퍼들 몸에 맞게
여기 나와 있네요.
여성 서퍼들을 위한 스케이트보드를 만들었다고 해요.
Making surfers better. 32.5 inches Pro 25.
네, 한번 올려봐 주시겠어요?
근데 디자인 이쁘죠?
네.
이야, 이쁘네. 뒤에는 고정돼 있고요. 주로 앞에 이제 이 트럭이 휘는 형태로 이제 서핑 이렇게 턴할 때 concave라고 하죠. 연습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죠. 그만큼 서핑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지상용 서핑 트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보세요.
영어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이걸 타요?
네.
Skateboard safety code A. Choose to skateboard in place which allow to improve your skills.
네, 이제 해석해주세요.
다 안 읽었어요. 나던 향상시킬 수 있는 적당한 곳에서 연습을 하라, 이 말입니다.
네. 이거 왜 이러는 거야, 근데 여기는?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헐, 귀여워. 뭐야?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있어. 그쵸? 귀여워요. 다시 뒤집어주세요.
이거 계속 읽으라면서요.
아, 재미없어요. 뒤집어주세요.
재미없어요?
네.
근데 이거 설명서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뒤집어주라고요.
<laughs> 자, 독불장군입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주의사항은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거의 사용 설명서 같은 거예요.
와, 까칠까칠해요.
말 안 듣네요. <clears throat> 높네요.
아, 이게 높으면 뭐가 달라요?
높다고요.
아, 네.
네. 높으니까 카버랑 비슷한 느낌이 나네요.
네.
높이는. <clears throat> 원래 보통 스케이트보드는
여기 잡아보세요. 여기 앞에 뒤에 좀 잡아보세요. 이렇게 휘네요.
네, 이렇게 서핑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네, 이게 발 이제 맨발로도 탈 수 있고 할 수 있게 뭐라.
남성분들은 33이나 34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저 이거 타도 돼요. 저
안 빌려줄 건데요?
그때 빌려준다면서요.
<laughs> 제 말 잘 들을 거예요?
박제하려고요?
<laughs> 제 말 잘 들을 거냐고요?
뭐 말 잘 들어줄게요.
소원 10개? 알았어요.
네.
박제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아, 이 새 스케이트보드.
저기, 오염시키지 말아주실래요?
고마워요.
에?
주문해줘서 날 위해.
뭐라고요?
<laughs> 잘 탈게요.
뭐라고요? 뭐? 이 키위야?
와.
2탄에는 이거를 재밌게 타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해줘. 안녕.
안녕.